보현쌤이 어떻게 진료를 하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 고생하셨어요. 어, 무서웠어.
네, 여러분 앞에서 얘기 나눴던 대로 아, 우리 보현쌤이 대체 어떻게 진료를 하실래나? 약간 이런 궁금증을 갖게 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자. 제가 일일 환자, 사실 지금 치아 불편한 데는 없거든요. 근데 나도 한번 확인은 받아봐야지.
검진만, 음, 검진만 한번 받아보죠.
네. 그래서 검진을 하는 모습을 우리 보현쌤이 어떻게 하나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우리 교정선생님인데 제가 치열이 고르다는 얘기들을 많이 듣거든요. 저희 부모님도 네, <laughs> 아, 이렇게 보니까 또 그렇네.
음, 고른 편이네요. 음, 음, 고른 편이네요. 어.
아무튼 그런 얘기들을 직접 보면서 어떤지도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네, 여러분 진료 받으러 왔습니다. 어디 아픈 데도 없는데 <laughs> 지금 진료를, 아 근데 아픈 데 없다고 여러분 진료를 미루시면 안 됩니다. 혹시 몰라요. 우리 보현쌤이 어떻게 진료를 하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 고생하셨어요. 어, 무서웠어.
네, 여러분 왔습니다. 아, 우리 보현쌤 제 치아를 봐주셨는데 어땠나요? 상태가?
아니 뭐 말씀하신 대로 이제 치열은 고른 편이고, 근데 이제 치석이 좀 있어서 스케일링을 좀 스케일링을 좀 받아야 되겠더라고.
네. 아이, 그런 얘기를 해. 편집, 아, 네.
보니까 교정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검진하고 요렇게 이제 치아를 보는 상태에서 교정하는 거는 와이어 이제 교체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발치 같은 것도 하고, 사랑니 조그만 거 있던데.
사랑니랑 한번 그거를 다시 한번 와서 제대로 하겠습니다. 저도 저의 어떤 감상을 말씀을 드려보자면 하나 뭐 다를 게 없다. 아까 얘기한 대로 모든 치과 의사는 이미 바퀴 달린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laughs> 이게 똑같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진행이 됐다는 거 한번 다 같이 확인해 보셨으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음, 똑같죠.
사실 여러분 제 장애가 뇌성마비잖아요. 뇌성마비가 몸 컨트롤이 제대로 좀 의지대로 안 될 때가 있기 때문에 또 마찬가지로 발달장애인 분들도 의지대로 몸을 가누기가 힘들 때가 있기 때문에 치과 진료가 특히 좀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들이 있거든요.
음.
우리 보현쌤은 혹시 장애 당사자분을 직접 진료하고 치료를 진행해 본 적이 있으실까요?
김용 선생님 알죠?
아, 네네.
예. 그분이 이제 제가 그 강사 양성 과정에서 만나가지고 처음 알게 된 분인데, 어, 그 양성 과정 끝나고 나서 이제 그분이 저한테 교정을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네네. 저희 지인입니다. 네. 음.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매번 보고, 그분도 치아가 그러니까 골형성 부전이라고 해서 뼈가 형성되는 거에 있어서 어떤 이제 조금 약하거나 뭐 그런 게 있는데, 근데 교정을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치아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치아는 괜찮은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맞아요. 치아는 괜찮고, 근데 치아가 이제 움직일 때 보면은 예를 들면 치아가 뒤로 온다 하면은 뼈 안쪽을 통과해서 뼈를 없앴다가 만들었다 없앴다 만들었다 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이가 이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골형성 부전이라는 게 뼈의 형성 자체에 조금 문제가 있으니까 교정을 함에 있어서 조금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고, 제가 그래서 논문도 엄청 찾아봤거든요. 근데 직접적으로 뭐 치료를 했던 케이스 리포트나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osteoclast 뭐 이런 세포가 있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교정이 이동이 잘 안 될 수 있다. 그런 거를 충분히 고지하고, 그리고 양악 수술을 해야 되는 케이스였는데 양악 수술을 하면은 턱뼈를 잘라서 뒤로 넣어서 턱뼈를 붙이는 건데, 오히려 그것도 리스크가 있는 게 턱뼈가 붙을 때 뼈가 또 형성이 돼야 되는데 그게 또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양악 수술을 하는 것도 많이 부담이 되고 되게 위험하거든요. 양악 수술도 얼굴에 많은 혈관이 있는 부분을 수술하는 거라. 그래서 양악 수술은 원치 않고, 그래서 제가 최대한 지금 있는 치열을 고르게 해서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많이 이제 개선을 해주겠다. 생각보다 반응도 좋아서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한 번은 우리 강사 양성과정 수업을 들었던 선생님 중에 예, 발달장애 자녀분을 두신 분인데, 아이는 치가 좀 흔들리면서 계속 불편함이 있었는데, 어, 우리나라의 대학병원들에는 장애인 치과 센터가 있어요.
아, 네네. 자녀분.
그래서 저도 본과 삼 학년 때 이렇게 파견돼서 가서 이제 그런 진료 어시스트를 하고 그랬었는데 예약이 되게 길어요. 왜냐면 진료 타임도 좀 정해져 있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분이 예약을 했는데 몇 달을 기다려야 되고 코로나까지 이제 일어나니까 치과를 이제 못 가는 상황이 됐어요.
음.
그래서 큰 치료는 아니었죠.
큰 치료는 아니었네요, 그러면.
근데 저는 뭐 사실 저도 잘 몰랐으니까 그 어떤 치료가 필요한 상황인지.
음.
근데 들어보니까 어 요거는 크게 어 대학병원까지 가지 않아도 될 만한 그런 치료일 것 같아서 이제 여기 치과로 오라고 해서 일 분도 안 걸렸어요.
어, 어떡해.
그냥 이, 이 살짝 이렇게 발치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사실 저가 그렇게 생각이 든 게 이 치료 때문에 몇 개월씩이나 기다려야 된다는 게 사실은 안타깝기도 하고, 충분히 뭐 동네 병원에서도 개인 병원에서도 처치할 수 있는 건데 이제 그 치료를 위해서 몇 개월을 기다려고 치료를 못 받고 있는 상황이었고, 제가 그걸 해결해 줬을 때 저는 정말 별거 아니고 일상적인 그런데 되게 고마워해서 나는 오히려 내가 더 부담되더라고.
어떡해.
어, 나는 그거 정말 별거 아닌데.
근데 저희 장애 당사자들 입장에서는 병원에서 그렇게 갈 수가 없는, 일반 병원은 음. 많이 못 가는 이유가 아까 얘기한 대로 뇌성마비나 발달장애 같은 경우는 몸을 가누기가 힘드니까 치과에서 전신마취를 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의뢰 당연히 전신마취를 받고 진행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들을, 우려들을 많이 해서 동네 병원을 못 갔던 건데, 또 대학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이렇게 되면 비용 문제나 아까 얘기했던 음.
음. 그렇죠.
수면 마취, 전신 마취 이런 게 또 비용 문제가 크잖아요. 물론 비용이 좀 바뀐 건 있어요. 제가 좀 알아왔는데, 이번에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에서 의결로 뇌병변, 지적, 정신, 자폐성 장애인의 치과 진료 시에 전신마취 시술에 대해서 건강보험 급여를 적용하는 기준이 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환자의 의료비 부담이 줄게 됐으니까 너무 뭐 그런 부분에서도 치과를 다들 막, 아, 내가 가면은 뭐 하겠어, 약간 이런 거부감들을 장애 당사자분들이 갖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다. 네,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얘기를 좀 맞춰가야 될 것 같은데, 당장 만나의 공식 질문을 <laughs> 황당할 수 있겠지만 드려보도록 할게요. 보현쌤. 보현쌤에게 장애란?
저에게 장애는 제 삶의 일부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장애가 아니더라도 다 힘든 일이 있고, 우리는 장애라는 힘듦이 온 거고, 장애 정도 차이도 있겠지만 정말 많이 힘들 수가 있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장애보다 더 힘든 걸 겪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그러니까 아까도 이제 있지만 장애인 치과 의사가 아니고 그냥 치과 의사인데 장애가 있다. 저를 수식하는 단어 중에 하나일 뿐이고, 제가 좋든 싫든 끌고 가야 되는 그냥 삶의 일부고, 특별하지만 특별하지는 않은 거다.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장애가 인생의 끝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아닙니다, 여러분.
음.
우리 보현쌤은 하던 일을 계속하고 계세요.
음. 아, 감사하죠, 그건.
이렇게.
음.
네네. 아유, 본인의 역량으로 해내신 거죠.
음.
자, 우리 보현쌤 오늘 얘기 다 끝났는데 오늘 소감 한 말씀 들어볼게요.
아, 네, 사실 뭐 이렇게 출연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내가 지금 얘기를 잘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반말도 썼다가 존댓말도 썼다가 막 이러는데 편하게 하라 그래가지고 저는 정말 물으면 그냥 솔직하게 대답해야겠다. 그래도 요 영상을 보시고는 조금이라도 뭐 인식이 개선된다거나 또 아니면은 몰랐던 부분들 좀 알아갈 수 있다든가 도움이 됐다면은 저는 그걸로 좀 보람을 느끼고 아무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지금 우리 보현쌤 말씀대로 다들 여러 가지를 느낄 수 있는, 아, 저희가 올해 첫 번째 에피소드로 기분 좋게 좀 출발을 하게 된 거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우리 보현쌤 나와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당장 만나 이천이십이 년에도 만나지 못했던 새로운 만남들 발굴해서 좋은 이야기들 많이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만났습니다.
잘 만났습니다.